일억. 상징적인 숫자이긴 한데 이 일억이 있다고 해서 삶이 바뀌진 않습니다. 그래서 막상 모으고 나서 허탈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건 일억을 모으는 동안에 배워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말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일억을 모으는 동안에 배워야 할 능력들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어, 지금 소개드릴 책이 하나 있는데 이 김승호 회장님이 쓰신 돈의 속성이라는 책인데요. 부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제가 가장 추천하는 책 중 하나입니다. 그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것 중에서 돈을 버는 능력, 그리고 모으는 능력, 유지하는 능력, 쓰는 능력, 이렇게 네 가지 능력이 있어야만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중에서 그 일억 달성까지 익혀야 될 가장 핵심적인 능력은 그 모으는 능력입니다. 버는 것도 아니고요, 유지하는 것도 아니고요, 쓰는 것도 아닙니다. 모으는 능력을 가지면 일억까지는 거의 무조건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은 순자산 십억, 그리고 금융자산 오억 이상을 운영하고 있지만 일억을 달성할 때 만들었던 그 모으는 습관이 지금도 어, 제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때 배운 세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일억을 모으는 동안 배워야 할 첫 번째, 손실 회피 성향을 활용하라. 보통 적금만으로는 부자 안 된다라고 얘기하죠. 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제 생각에 그 적금은 그 수익의 도구가 아니라 버팀 근육을 만들어주는 어, 튜토리얼을 하는 그런 수단입니다. 모으는 연습을 하는 그런 단계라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저희가 일억을 모으려고 하잖아요. 그 일억의 십 퍼센트, 일억의 십 퍼센트는 천만 원이죠. 이 천만 원의 그릇을 만드는 훈련입니다. 이 적금을 중간에 깨면 해지 이율이 적용이 되죠. 처음에 아, 열심히 알아봐서 뭐 삼 퍼센트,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그렇게 높은 이율로 계약을 했는데 막상 중간에 깨버리면 그 아쉬움이 느껴지게 되겠죠. 그 아쉬움 때문에라도 그 강제로 끝까지 가게 될 수 있습니다. 인간으로서 가지고 있는 손실회피 성향을 활용해서 어, 어, 돈을 모으는 수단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평균 회귀를 이해하라. 평균은 자석처럼 이렇게 끌어당기는 성향이 있어요. 저평가가 되면 언젠가는 그 평균 쪽으로 올라가게 되고, 고평가가 되면 언젠가는 조정을 받아서 그 평균 수준으로 내려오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마 이제 투자를 떠올리실 텐데, 이 투자할 때 일 등 기업을 골라서 학습비를 줄이는 거예요. 이런 일 등 기업들은 하락 구간은 굉장히 짧고 회복은 굉장히 빠른 편이라서 이렇게 학습을 하는데, 특히나 이 모으는 학습을 하는데 굉장히 적합합니다.
보통 얘기하는 이 손절이라는 게 있죠. 손절은 그 유지하는 능력의 영역이에요. 이거는 일억 이후에 본격적으로 적용해도 늦지 않습니다. 세 번째, 그 추세 추종이라는 것을 체화하라는 겁니다. 오르는 흐름은 계속 오르는 흐름으로 이어지고 멈춰 있는 건 계속 멈춰 있는 그런 게 추세 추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금을 생각해 보시면 시작할 때부터 이 수익률이라는 게 정해져 있죠. 하지만 주식이라든지 다른 투자들은 그 상한선이 굉장히 열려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천 퍼센트까지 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중간에 팔지 않고 계속 가져가는 이런 연습을 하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게 온몸으로 학습이 돼야 투자라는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데 일억을 모을 때까지는 이, 이 느낌을 온몸으로 학습하는 단계가 정말로 필요합니다. 네, 다음 본론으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실행 계획을 조금 제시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라고 하면 일억을 어떻게 모을 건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만약 저라면 경력 제로, 그리고 첫 해에 임금도 최저임금이라고 해도 삼 년 안에 일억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max로 일을 한다고 했을 때 최저임금이라고 해도 월 이백오십만 원의 수입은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아, 이백오십 번 이렇게 다 저축해요, 투자해요, 이게 아니라요. 이 핵심은 이런 구조를 어떻게 갖추는가에 대한 건데요. 저는 이 일억 모으기 삼 년 플랜을 삼 층 구조로 한번 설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일 층인데요. 이 일 층에는 이 삼십만 원짜리 삼 년 적금을 까는 겁니다. 삼 년이라는 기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거든요. 이 긴 기간 동안에 삼십만 원씩 이렇게 모으게 되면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갖게 될 금액은 거의 천백만 원 정도가 돼요. 이 천백만 원이라는 돈이 일억의 단계에서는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여러분들에게 버팀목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돈이 됩니다. 두 번째는 이 이 층을 설계할 건데 이 이 층은 조금 더 빠르게 천만 원을 한번 모아볼 거예요. 호흡을 삼 년보다는 일 년으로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갑니다. 그러면 얼마가 필요하냐? 매달 팔십오만 원씩을 적금을 하면 됩니다. 원금이 천이십만 원이라서 이거를 세 번 정도 반복을 하면 삼 년 동안에는 삼천만 원 이상이 만들어지겠죠. 왜 이렇게 나눠서 하냐? 큰 돈을 오래 묶어 놓으면 굉장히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 일 년 호흡을 가지고 이걸 가속화하는 걸 한번 해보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삼 층은 주식 투자인데요. 백만 원씩 모아서 남은 구간을 채울 겁니다. 일 층에서 천만 원을 모았고 이 층에서 삼천만 원을 모았죠. 그러면 남은 돈은 육천만 원입니다. 이 육천만 원은 주식 투자로 모을 거예요.
이 투자라는 거는 갑자기 배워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투자를 하면서, 작은 돈부터 하면서 배워야 됩니다. 자발적으로 팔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를 했을 때 기대하는 수익률이 전 최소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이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그냥 공짜로 얻어지는, 그냥 편하게 얻어지는 수익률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엔비디아나 테슬라, 팔란티어 같이 기술주가 중심이 되어 있는 그 미국 나스닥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나스닥은 정말 대표적인 기업들이 모여있는 주가 지수라서 굵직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십 퍼센트의 손실을 기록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반대로 사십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어요. 그리고 조금 더 길게 본다고 하면 닷컴 버블 많이 들어보셨죠? 천구백구십구 년인데 이때 나스닥이 일 년에 팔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닷컴 버블이라고 불린 이유가 있죠. 이 버블이 꺼지기 시작하면서는 반대로 이 팔십 퍼센트가 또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큰 변동성을 견뎌야지 나스닥 기준으로 평균 연 이십 퍼센트 정도를 벌 수 있는 건데요. 아, 이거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자산이 커지기 전에 이런 변동폭을 견디는 법을 배울 수 있어야 됩니다. 나에 대해서도 좀 알-, 알아가시게 될 텐데, 내가 몇 퍼센트 수익을 낼 때까지 버틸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비싼 것처럼 느껴지는 것도 살 수 있는 그런 능력, 투자 체력도 같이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투자하는 거 어떻게 할지 굉장히 막막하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쓰고 있는 책이 하나 있는데요. AI 시대 챗지피티는 쓰지만 엔비디아는 놓쳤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이 주식 투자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특히 지금처럼 에이아이라는 기술이 등장해서 세상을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고 있는 때에 부의 격차는 어, 내가 모르는 사이에 점점 더 벌어질 겁니다. 여러분들 챗지피티가 등장하고 나서 계속 어, 내가 써봐야 되나 써봐야 되나 라고 생각하다가 어, 쓰고 나서 굉장히 놀랐던 경험들 해보셨죠? 그래서 어, 에이아이가 정말 대단하구나 라고 생각해서 주식 투자 해야 되나? 라는 마음으로 엔비디아 주식을 봤더니 오, 세상에 이렇게 많이 올랐다고? 그런 생각들 아마 하셨을 거예요. 아, 그러면 엔비디아는 안 되겠다. 아, 이번 생은 난 글렀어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 격차가 더 벌어지기 전에 누구든지 주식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오 단계로 나누어서 이 책에 설명을 했고요. 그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서 겪게 될 심리적 변화에 대해서도 같이 썼습니다. 아, 네, 그 심리적 변화. 제가 십오 년 동안 투자를 하면서 겪은, 어, 많은 이야기들인데요. 그때 흘린 피, 땀, 눈물 이런 그 이야기들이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투자가 정말 무서우신 분들이라고 하면 이 책을 통해서 예방주사를 맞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제가 또 배운 게 있고 그 과정을 통해서 지금 어느 정도의, 어, 자산가가 되어가는 과정에 있으니까요. 이 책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남겨놨거든요. 그 고정 댓글을 클릭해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이제 책이 출간됐을 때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이 AI 시대의 투자라는 게 이미 늦은 게 아닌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시면 그 아이폰이 출시됐을 때, 어, 그때도 정말 센세이셔널 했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에도 정말 많은 투자 기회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마 그 주가 차트를 보시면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이 아이폰 출시돼서 이게 끝났다라고 보시면 안 된다는 거죠. 에이아이 혁명도 똑같아요. 챗지피티가 나왔다고 해서 아, 이제 모든 투자 기회는 끝났어 라고 할 게 아니라 그 혁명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거고 더 크고 더 깊은 흐름으로 이제 다가올 거예요. 이제 시작이고요. 이렇게 기술이 먼저 가고 나면 투자 기회가 같이 뒤따라올 겁니다. 꼭 제 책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일억 모으기, 어, 투자, 주식 투자 꼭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도 계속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영상들 남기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막 시작한 유튜버라서, 어, 아직 구독자도 굉장히 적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 눌러주시면 제가 좀 더 큰 힘을 받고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